안녕하세요. 김시연입니다. 음, 오늘은 미스터리팩 오 탄을 해볼 건데요. 오늘 이마트를 갔다가 우연히 사게 됐는데 이걸 이마트에서 개봉을 했어요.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, 처음엔 이걸 나오기를 싫어했는데 은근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케빈입니다. 케빈이고 어, 어, 지금이 네 시, 새벽 네 시쯤 되거든요. 그러니까 목소리가 작아도 잘 봐주시기 바라고요. 만약에 잘 안 들리신다 그러면 소리를 엄, 크게 틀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다리를 해주시고요. 다음 팔, 또 팔이 안 껴져. 네, 팔 껴주시고 머리는 좀 이따가 하고요. 이거 있잖아요. 이 눈을, 이 눈을, 네, 눈을 여기에 파여 있는 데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는 나온 곳이 있죠. 이 나온 곳을 이렇게 해주시고 당겨서 해주시고, 네, 머리카락을 꽂아주시면 케빈이죠. 네, 케빈입니다. 케빈 완성되었고요. 이것은, 이건, 이건, 이건 양동이고요. 양동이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물 같은 건 담을 수 없습니다. 근데 일 곱하기 일짜리 이만한, 이만한, 이만한 블럭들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거 들어간다는 소리가 아니고요. 이 하나, 이 하나만 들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. 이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, 네, 이게 지금 이거, 이 케빈을 뽑고 계시, 뽑아, 뽑을 사람들은 일련번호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스터리팩 뒤쪽에 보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. 에이 일삼일오, 에이 일삼일일오입니다. 이 케빈을 뽑고 계신, 뽑고 싶은 사람들은 에이 일삼일일오, 에이 일삼일일오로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!